팔월은 긴 장마에 태풍까지 참으로 힘든 여름이었습니다. 비가 멈춘 사이 부지런히 고추를 땁니다. 빨갛고 예쁘게 잘 익었네요.
금방 며칠 있으면 또 따야 될 것 같은데? 그치?
또다시 장맛비가 시작되네요. 고추를 여러 차례 깨끗이 씻어 물기를 빼줍니다. 비가 그치고 고추를 밖으로 가지고 나왔는데요. 태양초를 만들어 보려고 욕심은 내보는데 장마철에 태풍까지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장마가 끝나길 기도하며 일단 시도는 해봐야겠지요. 고추는 꼭지를 따고 채반에 나누어 담아 만들어 놓은 선반에 올려 말립니다. 참깨 수확을 해요. 잦은 비로 많이 녹아버렸네요. 그래도 이만큼이라도 건졌으니 감사할 뿐입니다. 잘 말린 참깨를 텁니다. 사르륵 사르륵 참깨 쏟아지는 소리에 고소함이 느껴지지요? 참깨를 베어낸 자리에 김장 배추를 심었어요. 이모작인 셈이죠.
귀신은 뭐 가지고.
심은 지 한 달이 채 안 되었는데 이렇게 많이 자랐답니다. 텃밭에 나가봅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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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닭들이 파먹었어. 이거 봐. 여기, 요놈들이 여기로 나와가지고 따먹어, 파먹었는가 봐. 응. 맴매한다, 맴매. 니들 맴매할 거야. 이거 누가, 누가 파먹으라 그랬어, 이거. 어? 니들이 범인이지? 어? 이거, 이거 파먹었지, 니들이? 어? 이지? 뭐, 물 살살 기어 나와갖고 파먹었네. 이거 이따가 얘들 쪼개서 줘야지 뭐. 저거 얼른 넣어줄 수가 없어. 저쪽으로 넣어줘. 줬어. 그거 이제 가서 먹을 거야. 달래. 가을 달래.
갖가지 채소들이 많이 심겨져 있어 저희 가족은 텃밭마트라고 합니다. 오늘은 텃밭에서 얻은 채소들로 맛있는 점심을 차려볼까 해요.
때 먹는 게 아니라 김장 때 먹을 쪽파를 심어놨는데 이렇게 쪽파가 예쁘게 올라오고 있어요. 파릇파릇하게. 심어 며칠 전에 심어놨는데 벌써 이렇게 비가 자주 와서 그런가 파릇파릇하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어요. 아주 예쁘게 올라와요. 방울토마토인데 일하다가 이렇게 하나 딱 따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닦아가지고 먹, 먹으면 달콤하고 맛있어요. 한번 먹어볼래요? 여기 있다, 호박. 응. 응. 따서 호박도 볶아갖고 해먹어. 딱. 오, 예쁘게, 예쁘다. 호박이 너무 예쁘네. 예뻐요. 또 이제 또 있나 찾아보자. 자, 뭐. 호박이 이거 중간에 파묻혀가지고 썩, 썩었네, 썩. 이거, 이거는 이따 갖다 닭 던져주면 되고, 여기, 여기도 또 하나 있네, 이거 호박이. 아이고, 맛있는 간식이 왔어요. 맛있는 간식. 야, 간식 먹자, 간식. 와.
이 정도면 되겠지.
응. 파는 뭐 해?
다 호박 땄으니까 토마토, 토마토 따는 것도
이거는 큰 토마토?
큰 토마토인데 이게 비가 와서 이렇게 갈라져서 그런데 엄청 달고 맛있어요. 밭에서 뚝 따가지고 먹으면 진짜.
그래요?
아이고 아이고 가자. 부자다 부자 부자.
갖가지 야채를 넣어 부침개도 부치고 여러 가지 반찬들을 준비 중입니다. 제 부침개, 청국장, 김치, 호박잎쌈, 여기에 닭들이 선물한 계란으로 계란찜까지, 가지, 호박볶음, 이렇게 시골 밥상이 한상 차려졌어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는 부침개부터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성이 부침개.
엄마 어때?
청양고추 하나 썰어 넣었어.
추석 지나고 나서 한번 따.
내가 줍는 걸 찍든지.
새들이 다 갉아먹어버렸어요.